다음은 파스타 개발 도구 중 에스씨엠에 대한 설명입니다. 에스씨엠은 Software Configuration Management로서 시스템의 형상, 형상 요소의 기능적 특성이나 물리적 특성을 문서화하고 그러한 특성의 변경을 관리하며 변경의 과정이나 실현 상황을 기록 및 보고하여 지정된 요건이 충족되었다는 사실을 검증하는 것 또는 그 과정입니다. 에스씨엠의 기능에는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. 형상관리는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동안 생산성과 안정성을 높여 좋은 품질의 소프트웨어를 생산하고 유지 보수도 용이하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언제라도 특정 시간대에 가장 안정적인 버전의 소프트웨어를 유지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 제품이 변경되어 가는 상태에 대한 가시성을 확보합니다. 누가 변경했는지, 변경된 것은 무엇인지, 언제 변경되었는지, 왜 변경했는지 알림을 줍니다. 적절한 변경 관리를 통하여 무절제한 변경을 사전에 예방하고 변경에 따른 부작용을 최소화합니다. 프로젝트를 적절히 통제하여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가시성과 추적성을 보장함으로써 소프트웨어의 생산성과 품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SCM 서비스의 시스템 구성도입니다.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고 이러한 브이엠들이 있고 이러한 instance와 디스크를 쓰신다는 내용만 인지하시고 넘어가면 되실 것 같습니다.